대학 때 정말로 머리가 좋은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 친구는 교과서의 주요 문구를 그대로 외웠어요. 토시 하나 빠뜨리지 않았죠. 그래서 와, 보다 법학에 적합한 머리가 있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몇 년 전인가 이 친구의 고향에 여행을 갔을 때였어요. 그가 다니던 고등학교 앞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는 이렇게 말했죠. 고3 때 참 끔찍했다. 매일 새벽 2시까지 자율학습하고 한 달에 하루만 쉬고. 저는 그 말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의 수능 성적은 도수석이었어요. 당구도 잘 치고 야간 자율학습을 빼먹는 재미로 살았다는 말에 그는 적게 공부하고도 잘하는 머리 좋은 아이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고등학교 때부터 그 친구의 공부량은 이미 어마어마했던 겁니다. 그는 아마 판례 문구도 그렇게 외웠을 겁니다. 머리 좋은 아이라는 것은 저의 착각에 불과했죠. 미켈란젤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내가 기술을 연마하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 안다면 나의 기술이 조금도 대단해 보이지 않을 것이다. 책상에 놓기만 해도 공부하고 싶어지는 365 혼공 캘린더, 그저 머리가 좋은 아이인 줄 알았다 의 한 대목으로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한재우입니다. 우리는 지금 질볼트 테일러 긍정의 뇌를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은 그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 마음속에는 두 마리의 늑대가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 이 늑대들에게 먹이를 던져줘요. 그런데 먹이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 두 늑대 중 한쪽에만 먹이를 줄 수 있죠. 먹이를 많이 먹은 늑대는 점점 더 크고 강해집니다. 적게 먹은 늑대는 야위고 힘이 없어지지요. 그래서요, 덩치가 커진 늑대는 야위고 약한 늑대를 밀어내고 먹이를 줄 때 더 앞으로 나섭니다. 알에서 갓 깬 둥지 속의 새들이 어미에게 벌레를 달라며 주둥이를 앞으로 내미는 것처럼 말이죠. 이 두 마리의 늑대의 이름은 감사와 분노입니다. 혹은 자신감과 두려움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요. 아예 긍정과 부정이라고 붙여도 좋습니다. 서로 상반된 성격을 가진 두 마리의 늑대가 있는데 우리는 매 순간 둘 중 한 마리에만 먹이를 줍니다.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여러분 마음속의 늑대는 어느 쪽이 더 많이 먹이를 먹어서 덩치가 큰가요? 먹이를 주려 할 때 어느 쪽이 더 힘이 세서 주둥이를 앞으로 내밀고 있습니까? 이것은 비유의 이야기지만 뇌과학자인 질 볼트 테일러는 실제로 우리 뇌 속의 신경회로가 늑대와 꼭 같다고 이 책 전체를 걸쳐 또 자신의 삶을 통틀어서 이야기했습니다. 예전에 왜 앤서니 라빈스가 그런 이야기를 했지요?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일은 그저 상황일 뿐이다. 팩트일 뿐이다. 그 상황에는 좋고 나쁜 것이 없다. 그것에 대한 해석에 좋고 나쁨이 있을 뿐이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갑자기 어떤 상황이 다가오든 시험에 떨어지든 반대로 시험에 붙든 복권에 당첨되든 반대로 사업이 망하든 그것은 고통이나 문제가 아니라 일단은 그저 팩트일 뿐이에요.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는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습니다. 심지어 38살 창창한 나이에 뇌졸중에 걸려 좌뇌를 잃었던, 그래서 자기가 평생 공부해온 전문 지식들을 깡그리 잊어버린 하버드 의대 뇌과학자 질 볼트 테일러는 그런 상황이, 그런 경험이 너무도 감사한 것들이었고 그 경험으로 인해 많은 선물을 받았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에서는 행복이 진정으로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한 가지 덧붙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이렇게 행복은 물질에 있는 것이 아니다, 마음에 달려있다는 요지의 말씀을 드릴 때 어떤 분들은 이 말에 동의하면서도 그와 동시에 행복이 마음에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면 혹시 내가 가난해지지 않을까? 경제적인 사회적인 상황이 나빠지진 않을까? 라고 겁을 덜컥 내시는 경우가 있어요. 마치 우리가 살면서 인생에서 꼭 공부를 죽어라 해야 되는 건 아니야, 안 해도 괜찮아 라는 말을 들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긴 하지만 그와 동시에 저 말을 받아들이면 내가 공부를 안 해서 성적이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하고 걱정이 드는 것처럼 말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걱정은요, 바로 우리의 왼쪽 뇌가 써내려가는 스토리입니다. 제가 알기로, 제가 책에서 읽기로, 또 제가 경험하기로 행복이 마음에 달려있다는 것을 알면, 그래서 외부적인 상황에 우리의 행복이 좌우되지 않으면 실제로 우리는 점점 더 행복해질 뿐만 아니라 실제로 점점 더 저 왼쪽 뇌가 원하는 소위 성공에도 가까워집니다.
행복해지면 성공과 돈은 따라온다는 조언 있잖아요. 바로 그런 이야기예요. 물론 그 성공이 있건 없건 우리는 이미 행복하지만 말이죠. 그것이 우리가 도달해야 할 혹은 도달하고자 애써야 할 삶의 지점이 아닐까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말씀이 길어졌네요. 마지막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삶에서 중요하다고 믿는 것에 집중하기 위해 천사카드라고 이름 붙인 것을 자주 뽑는다. 천사카드에는 열정, 교육, 명석, 진실, 자유, 책임감, 조화, 은혜 같은 단어들이 하나씩 적혀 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제일 먼저 의식을 치르듯 카드를 뽑고 하루 종일 그 특별한 단어를 마음속에 담아둔다. 스트레스를 받거나 중요한 전화를 앞두고 있을 때는 기분을 바꾸기 위해 다른 카드를 뽑는다. 나는 우주가 내게 주는 것을 열린 마음으로 기꺼이 받아들이려고 애를 쓴다. 오른쪽 뇌의 행동을 가장 잘 표현하는 단어를 하나 고르라고 한다면 나는 공감을 꼽고 싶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사람은 자신과 비슷하다고 여기는 사람에게 공감의 감정을 느낀다. 자신이 우월하다는 의식에 덜 사로잡힐수록 남들에겐 너그러워질 수 있다. 공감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이 처한 상황을 판단하지 않고 그저 사랑으로 대한다는 뜻이다. 그래서 이를테면 불황자나 정신 이상자를 보더라도 두려움, 역겨움, 공격성이 아니라 열린 마음으로 다가간다. 여러분이 공감의 감정을 가지고 누군가를 진심으로 대했던 가장 최근의 일을 생각해보자. 그때 어떤 기분이 들었는가? 공감은 개방적인 의식과 기꺼이 도와주려는 마음을 가지고 지금 여기로 몰입하는 일이다. 오른쪽 뇌의 감정을 가장 잘 표현하는 단어를 하나 골라야 한다면 나는 기쁨을 선택하고 싶다. 내 오른쪽 뇌는 지금 내가 살아있다는 것에 흥분한다. 여러분이 기쁨을 경험하는 능력을 지금 혹시 잃어버렸다고 해도 기쁨을 경험하는 회로는 뇌 속에 그대로 남아있으니 염려하지 말아라. 불안이나 걱정을 담당하는 회로가 기쁨을 느끼는 회로를 억제하고 있을 뿐이다. 평화로운 상태에 접속하는 비결 가운데 하나는 생각이나 걱정의 인지회로를 일부러 뚝 끊고 지금 여기에 존재하는 감각 경험에 집중하는 것이다.
내가 좋아하는 옛말에 이런 것이 있다. 당신은 올바르고 싶은가? 아니면 행복해지고 싶은가? 나는 행복의 기운이 내 몸 안에 차오르는 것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그 회로에 접속하고자 한다. 가끔 이런 의문이 든다. 만일 이것이 선택으로 가능하다면 왜 다른 사람들은 행복이 아니라 다른 감정을 선택할까? 내가 추측하건대 많은 사람들은 자신에게 선택권이 있다는 것을 모르는 것 같다. 나도 뇌졸중을 겪기 전에는 내 몸에 차오르는 감정에 대한 반응을 스스로 결정할 수는 없다고 생각했으니까. 분노에 대한 생화학 물질이 나를 사로잡았다가 풀어주는데 물리적으로는 단 90초밖에 걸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몰랐다. 이러한 깨달음은 내가 뇌졸중 이후의 삶을 살아가는데 엄청난 차이를 만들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선택하지 않는 또 다른 이유는 분노, 질투, 좌절 같은 강렬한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 뇌에서 복잡한 회로가 마구마구 돌아가는데 그 느낌이 너무도 친숙하고 동시에 우리가 에너지가 가득 찬 강한 사람이 된 듯 느껴지기 때문이다. 하지만 습관적으로 분노 회로를 가동하는 것만큼 행복 회로를 가동하는 것도 쉬운 일이다. 사실 생물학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행복은 오른쪽 뇌의 자연스러운 존재 모습이다. 따라서 이 기쁨 회로는 항상 돌아가고 있고 우리는 언제든 여기에 접속할 수 있다. 반대로 분노 회로는 항상 돌아가는 것이 아니며 우리가 무언가 위협을 느낄 때만 활성화된다. 이 생리적 반응이 90초 만에 혈류에서 빠져나가면 우리는 실제로 다시 곧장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것이다. 궁극적으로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은 우리의 세포와 회로가 만들어낸 산물이다. 서로 다른 회로가 몸 안에서 가동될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파악하고 나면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어떤 존재로 살고 싶은지 선택할 수 있다. 나는 공포와 불안이 내 몸 안에 불러일으키는 느낌을 정말 싫어한다. 공포의 정의는 이렇다. 진짜처럼 보이는 잘못된 예상. 그렇다. 모든 생각이 그저 스쳐 지나가는 생리적인 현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스스로에게 상기시키면 내 머릿속의 스토리텔링 꾼이 흥분해서 마구마구 두려움 회로를 가동할 때 덜 흔들리게 된다. 그리고 내가 우주와 하나라는 사실을 기억하면 그 공포는 힘을 잃는다. 나는 걸핏하면 분노 회로를 습관적으로 가동하는 사람들과 어울리려 하지 않는다. 나의 회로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선택을 한다. 유쾌한 기분을 좋아하니까 나의 기쁨에 응해주는 사람들과 나는 어울린다.
여러분의 오른쪽 뇌 깊은 곳에 영원한 평화가 있다는 것을 깨닫기 바란다. 몸을 낮추고 평화로운 은혜의 상태로 돌아가는 가장 쉬운 방법은 고마워하는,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다. 매사에 고마워하면 당신의 삶은 정말로 멋져진다. 뇌졸중 경험으로 너무도 많은 것을 배운 나는 이런 경험을 하게 되어 정말 행운아라는 생각을 한다. 뇌출혈 때문에 그러지 않았다면 결코 깨닫지 못했을 뇌에 대한 많은 것들을 직접 목격할 수 있는 정말 스페셜한 기회를 얻지 않았는가. 이런 통찰과 지혜에 항상 고마워해야 할 것이다. 나는 이메일을 보낼 때 마지막에 항상 아인슈타인의 저 말을 적어 넣는다. 내가 바라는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현재의 내 모습을 기꺼이 포기해야 한다. 그렇다. 이것은 진실을 포착한 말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세상에서 내가 이렇게 존재하는 것이 전적으로 내 신경회로의 연결 덕분이라는 것을 정말 어렵사리 배웠다. 다행히도 오늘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지는 어제의 모습에 따라 결정되지 않는다. 나는 내 마음속에 있는 정원이 살아있는 동안 열심히 가꾸라고 우주가 나한테 맡긴 신성한 텃밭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내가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한 명의 인간으로서 내 머릿속 안에 자리하고 있는 이 정원을 평생 동안 예쁘게 가꾸고 갈 것이다. 내가 가꾸고 싶은 회로는 적극적으로 육성하고 없애고 싶은 회로는 의식적으로 가지치기를 한다. 잡초는 싹이 올라올 때 제거하면 쉽겠지만 행여 튼튼한 덩굴로 자라더라도 내가 결단하고 인내심을 갖고 그 잡초에 대한 영양분 공급을 끊으면 결국에는 힘을 잃고 쓰러진다. 우리 사회의 정신적인 건강은 우리 사회의 구성원이 얼마나 건강한가에 달려있다. 그래서 간디는 이렇게 말하지 않았는가? 세상의 변화를 가져오고 싶다면 나 스스로 변해야 한다고. 내 우뇌의 의식은 우리가 인류를 위해 거대한 발걸음을 또 한 번 내디뎌 오른쪽으로 넘어가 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그래서 이 땅을 우리가 열망하는 평화롭고 사랑스러운 곳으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말이다. 여러분의 몸은 50조 개의 분자적 지성으로 이루어진 생명체이다. 그리고 여러분이 세상에서 어떤 존재로 살고 싶은지 순간순간 선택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 자신이다.
네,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질볼트 테일러의 긍정의 뇌 나눠드렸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 질문사항 있으신 분들은 제 네이버 블로그 생의 즐거운 편지, 다음 카카오 브런치 한재우의 브런치, 인스타그램에서 해시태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유튜브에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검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혼자 공부하는 사람의 필수품, 왜 이런 책이 지금까지 없었을까? 전체 공부법 분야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학생, 수험생, 취준생, 직장인 등 공부하는 모든 분들을 위해 혼자 공부하는 방법을 설명한 혼자 하는 공부의 정석, 그리고 책상에 올려두고 보는 1일 1 공부자 캘린더, 365 혼공 캘린더를 아직 읽지 않으셨다면 꼭 읽어보셨으면 합니다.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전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모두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